자, 익었으니까 맛있겠지?
또 익은 거랑 안 익은 거랑 맛이 다르.
맞아. 비볐을 때.
응.
많이 줄까?
그거 내 거야?
응.
고마워. <laughs> 됐어.
너무 많아?
응, 됐어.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그 많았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또.
여기. 그러게. 원래 이렇게 한번 푸면은 좀 <laughs> 그래.
응. 푸면은 요만큼이 더 있었어. 그치?
그랬나?
응.
자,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어우,
와.
어우,
국물 진짜 언니 진하다. <laughs> 아, 시원해. 맛있다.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죠?
음, 음.
새콤하니 맛있다.
아, 뻑뻑하다 비빔밥이.
음.
청국장 넣어서.
뻑뻑하면, 국물 넣으면 돼.
청국장 넣어서 먹어야 돼.
아우.
동시에 같이.
응. 아, 오늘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응. 또 줄게. 응.
됐어.
자꾸 국물을 넣어서 먹게 돼.
<laughs> 여기 비빔밥 좀 뻑뻑하다.
어, 어.
그치?
어, 더 줘? 더 줄까?
응.
그래.
어, 너무 맛있어. 음.
아, 아까 분명히 추웠는데 이거 먹으니까 더워.
더워. 나도 그래.
땀나, 땀나.
음. 나도 안 죽겠어.
와,
아, 너무 잘 먹었다. 그치?
너무 맛있게 먹었다, 언니.
음.
아, 오늘 같은 날 휴식으로 귤이 최고요.
어, 나 약간 짜고,
그런 거 먹었을 때.
어, 짭짤하고 먹었을 때는 귤이 최고야. 그리고 수분 보충. <laughs> 지금 물을 안 먹어가지고.
붓기 빼야 해요.
목말라 죽겠어.
음,
음,
날이 갈수록 더 달아져.
음.
제주도 오니까 귤은 진짜 실컷 먹는다, 언니. 와, 내가 귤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
그치, 너 육지 있을 땐 내가 보내줬었잖아. 그냥 한 박스씩.
응, 응, 맞아.
그것도 지우 다 먹이느라고.
나는, 어, 지우가 잘 먹었지.
음.
물 대신 귤 먹는 것 같아, 계속.
근데 이거 귤 먹으면 또 목이 안 말라. 그지?
응, 맞아.
화장실도 잘 가.
지금 앉은 자리에서 지금.
입에 넣기가 무섭게 까다 까대 계속. 넣기가 무섭게 계속 까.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언니
응?
이거 미쳤어. 이거 먹어봐. 와, 엄청 달지 그거.
응, 응.
그치?
어, 너무 배부른데?
어, 많이 많이 먹었다 귤도.
야, 나봐. 귤을 한 5분도 안 된 것 같아, 지금 먹은 지. 그렇지 않아?
어, 30초에 하나씩 까먹었다고 생각하면 돼.
열무김치 너무 많이 남았어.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열무김치로 뭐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없나? 열무 파스타 이런 거 있잖아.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니, 열무 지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열무 지져 먹고 열무 피자,
진짜. 영양가 없는 소리를 엄청 한다. 열무로 뭐 해 먹을 수 있지, 또?
열무 부침개, 김치 부침개.
열무로 부침개 해 먹을 수 있나?
어, 그치 김치는 다 되는데 뭐.
그런가?
계란말이 같은데 다져가지고 먹어도 맛있어.
<laughs> 해 먹어봤어?
아, 나 열무 말고 옛날에 그 꼬들빼기 쉰 거 있잖아.
어.
그거 다져가지고 계란말이 넣어서 먹는데 진짜 맛있다, 언니.
아, 그래?
오, 진짜 맛있어.
계란말이 하라고?
응.
그래, 한번 해서 먹어보자.
열무 파티 어때? <laughs> 열무에 관한 요리를 막 두세 개씩 하는 게.
<laughs> 열무 계란말이.
<laughs> 열무 계란말이, 부침개?
어, 열무 부침개.
열무 부침개, 열무 지짐,
열무 지짐? 열무김밥.
열무 파스타.
아, 많이 남긴 했어. 아직도 반통이나 있어.
그러니까 뭘로 해먹든 해먹자.
빨리 먹어야지. 어, 그래.
응.
그래요, 치우자.